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다리 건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변화를 하나씩 경험하게 되죠. 젊을 땐 아무렇지 않게 걷고 뛰던 다리가 어느 순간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무릎이 뻣뻣해지고 발이 무거워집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젊을 때 전국 산을 오르내리며 누구보다 튼튼한 다리를 자랑했는데요. 어느 순간 무릎 연골이 닳아버리면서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조차 힘들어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조금 쉬면 괜찮겠지 했지만 결국은 걷는 걸 피하게 되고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기운이 빠지고 우울감까지 찾아왔습니다. 이게 바로 다리 건강이 곧 삶의 건강이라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걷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자유로움을 잃게 됩니다. 시장에 가서 장을 보거나 동네 공원에 산책을 가거나 손주를 만나러 버스를 타는 일조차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다리가 불편한 걸 넘어서 삶의 질 자체가 무너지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로는 건강 악화가 이어집니다. 다리를 잘 못 쓰면 근육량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나빠지며 혈압, 혈당 조절도 어렵습니다. 실제로 움직이지 못하는 노인의 경우 치매, 우울증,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눈에 띄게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 다리 건강은 단순히 무릎이 아픈가 아닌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전신 건강과 직결된 문제인 겁니다. 그럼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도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작게라도 꾸준히 걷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만보 걷기를 목표로 세우지만 사실 삼천 보, 오천 보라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오늘은 무릎이 좀 아프니까 안 나가야지가 아니라 아프니까 더 천천히라도 걸어야지라는 마음으로 매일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의자 운동입니다. 무릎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쭉 펴 올리고 십 초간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리기. 이 동작을 하루에 몇 번만 반복해도 허벅지 근육이 단단해지고 무릎 관절이 덜 아픕니다. 또 발목 돌리기, 발끝 들어 올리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되죠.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몸무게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 관절에는 삼십사 배의 하중이 실린다고 해요. 즉, 불필요한 체중은 곧 무릎을 압박하는 돌덩이와도 같습니다. 식습관만 조금 조절해도 다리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는 근육 유지에 중요하니 매 끼니에 계란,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균형 운동과 스트레칭입니다. 다리가 튼튼하더라도 균형을 잃으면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죠. 시니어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바로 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몇 분이라도 벽을 짚고 한 발로 서기 혹은 가볍게 종아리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건 전문가 상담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 가는 걸 미루다가 증상을 악화시키곤 합니다. 무릎이 아프면 관절염인지 근육 문제인지 혈관 문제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조기 진단을 하면 약이나 주사, 물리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제가 말씀드린 그 어르신은 결국 무릎 수술까지 하셨지만 수술 후 재활을 꾸준히 하면서 지금은 하루에 오천 보 이상 걸으십니다. 예전처럼 산에 오르지는 못해도 다시 동네를 거닐고 손주와 함께 걷는 즐거움을 되찾으셨죠. 이게 바로 다리 건강을 지킨 삶의 회복입니다. 여러분, 다리 건강은 나이가 들수록 더 귀하게 챙겨야 합니다. 우리가 걷는 힘을 잃는 순간 삶은 갑자기 좁아지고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다리를 아끼고 운동하고 관리한다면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은 지금보다 훨씬 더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다리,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한 걸음을 내디뎌 봅시다.